귀를 막지 않는 오픈형 스포츠 무선이어폰 블라우풍트 BLP-OE383K. 병원에서 혈압 경고받고 다이어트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식이조절로 빼다가 요요 와서 고생하다가 다시 운동으로 7kg 감량했어요. 힘든 운동을 즐기면서 할 수 있었던 것은 다 음악의 힘입니다. 그리고 그 음악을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이어폰 덕분이죠. 2024년 맥라렌 스폰서인 독일 블라우풍트의 100주년 기념 에디션으로 홈쇼핑 완판 행진템 오픈형 무선이어폰 BLP-OE383K 모델입니다. 제품 사진과 충실한 제품 설명이 잘 담겨있는 패키지 박스 디자인, 무선 이어폰 본체, 충전 케이스, USB A to C 미니 케이블, 사용 설명서로 패키지 구성은 심플하네요. 귀걸이형 타입이라 케이스도 일반적인 무선 이어폰보다 큰 편이네요. 충전 케이스의 SF 코팅 마감은 개인적으로는 극불호입니다. 이전 사용했던 블라우풍트 스피커도 SF 코팅 마감이 별로였는데 아쉽군요. 상단에 블라우풍트 로고가 인쇄되어 있고 전면 아래쪽에 전원 표시 LED와 우측 아래쪽에 충전 포트가 배치되어 있어요. earbud는 최대 6시간 사용, 케이스 충전까지 하면 최대 37시간을 사용할 수 있어요. QC 고속 충전 지원으로 10분 충전으로 최대 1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충전 방식은 일반적인 접전 방식으로 완충까지는 약 1시간 걸려요. 양쪽 earbud가 포개져 거치되어 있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자동 페어링 지원으로 오픈하면 바로 연결해 놓은 디바이스에 접속됩니다. 형상기억 합금을 사용한 귀걸이 부분이 유연하고 소프트의 착용감이 안정적이고 헤드는 귀를 막지 않는 오픈형 스타일입니다. 14.2mm 다이나믹 드라이버와 블루투스 5.4 기반의 조합입니다. 오픈형보다는 개방형 타입이라고 하는 것이 정확할 듯 싶군요. 귀를 막지 않으면서도 주변 소음이 거슬리지 않아 사운드에 집중할 수 있고 걱정했던 것이 무안할 만큼 누음 방지가 잘 되는 편입니다. 아주 조용한 장소는 안되지만 대중교통 정도는 눈치 안 보고 사용할 정도. earbud에 고감도 듀얼 마이크가 내장되고 ENC 노이즈 캔슬링 지원으로 소음 있는 곳에서의 통화인데 통화 음질이 상당히 준수한 편입니다.
여보세요?
어,
집에 왔는데 아저씨 없는데?
지하에 없다고?
어.
문 열고 들어갔나?
몰라, 전화해봐.
귀를 막지 않아 장시간 사용을 해도 먹먹함이 없고 귀에 땀 차는 것도 없어서 운동할 때 사용하기 너무 좋아요. AI 알고리즘을 이용해 공기전도로 사운드가 꽂히도록 디자인되어 착용을 바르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ear hook를 잡고 스피커가 귓구멍에 맞춰지도록 밀착시키고 후크의 무게추를 귓바퀴 뒤쪽으로 안정감 있게 위치시키면 끝. 안경을 쓰면 귀걸이형 이어폰의 경우 착용감이 아주 좋다고는 못하는데 불편하거나 불안정하지는 않았습니다. 감도 좋은 터치 버튼과 큰 딸깍 소리로 확실한 조작감을 제공하는데 볼륨 조절과 리스트 제어가 기존 이어폰과 반대라 좀 혼동되는 점이 있군요. 블루투스 5.4 기반으로 연결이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개방형이라 이어폰보다는 스피커를 귀에 대고 있는 느낌으로 묵직하게 깔아 때려주는 것은 솔직히 기대를 안 했는데 나름 베이스 무게감도 있고 깔끔한 밸런스로 들려주네요. AAC 코덱 기반의 하이파이 음질을 제공, 역음파를 이용해 귀와 음원 간의 거리 및 각도를 최적화, 개방형이지만 집중력 있게 사운드를 뿌려주고 보이스 표현의 질감은 괜찮고 고음역 선예도는 아무래도 좀 아쉽지만 포인트는 적절히 잡아주면서 전체적인 밸런스는 놓치지 않게 조율이 되어 답답한 느낌 없이 음감이나 영상 시청하기 좋습니다. 의사의 경고로 강도를 올려 운동을 하고 있는 것이라 예전보다 훨씬 많은 움직임이 있지만 오픈형 스포츠 무선 이어폰으로 11g의 가벼운 무게와 안정적인 착용감으로 격한 움직임에도 편합니다. 너무 헐렁거린다는 의견도 있던데 전 안경까지 있어서 오히려 편하더라고요. 야외 러닝뿐만 아니라 헬스 러닝머신이나 다른 기구 운동에서도 편하게 음악을 들으면서 운동했어요. 역시 운동 중에는 선 없고 착용감 편한 것이 장땡이죠. 물론 일상에서도 사용을 해봤습니다. 누음 방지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해도 아무래도 조용한 도서관 같은 곳에서는 사용하기 좀 그렇고 대중교통이나 거리, 카페 등 어느 정도 소음이 있는 곳에서는 불편함 없이 눈치 볼 필요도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스포츠 무선 이어폰답게 물세척도 괜찮은 IP65 등급의 방수 방진을 지원해 땀이나 먼지 걱정할 필요 없어요. 요요로 신경 쓰였는데 귀에 압박 없이 편안하게 음악 들으면서 운동해서 그런가 블라우풍트 무선 이어폰 쓰면서 좋은 기운을 받았는지 다시 시작하는 다이어트, 귀가 편해지니까 마음도 편해졌어요.